안녕하십니까, 명승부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제가 지난 영상에서 코로나 백신 모더나 관련해서 우리나라 기업에서 분명히 아시아의 허브가 될 수 있는 기업이 나타난다라고 말씀을 한번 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어, 요 영상이었죠. 모더나 관련주 무조건 사라 라는 영상이었는데, 자, 그 영상에서는 제가 직접적으로 기업명을 언급하지는 않았습니다. 자, 일단 그 이유는 어, 확실하게 정해진 것이 없었고, 제가 또 뒤로 뭔가 이렇게 들은 내용이 있는 것이 아니니까 이 기업이다라고 확신할 수는 없었기 때문입니다. 자, 하지만 대충 제 예상은 어, 우리나라 기업 중에 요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맞을 것 같다라고 어, 생각을 좀 했던 부분이 있었는데요. 자, 지, 지난주 뭔가 이 삼성 바이오로직스의 차트의 모습과 수급과 흐름 자체가 어, 좀 특이했다는 점이죠. 또 뭐 이렇게 좀 특이했던 종목이 있었어요. 뭐 녹십자도 약간 뭔가의 수급이 들어오는 어, 흐름도 있었고, 자, 그래서 삼성 바이오로직스일지 또 녹십자일지 뭐 확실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제가 회원님들께 이런 말씀을 좀 드린 게 있습니다. 자, 지금 어, 삼성의 총수, 총수 이재용 부회장이 어디 있습니까? 감옥에 가 있죠. 자, 가석방이 없으면은요, 내년 칠월이 만기예요. 자, 근데 이런 분들은 지금 돈이 문제가 아닙니다. 보면은 이제 홍라희 미술품도 뭐 엄청 나라에 기부했잖아요. 그죠? 뭐 몇 조랍니다. 몇 조. 자, 여러분들 우리 남자들은 다 군대 한번 가봤을 거 아닙니까? 이 군대보다 요 감옥이 열 배, 아니, 아니 백 배 정도 고통스럽답니다. 뭐 경찰서 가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뭐 하루 이틀만 이 조사를 받아도 가슴이 철렁철렁하고 인생이 막 나락에 빠진 것 같잖아요. 그죠? 어쨌건 뭐 재벌이고 뭐고 이거 자유가 억압되면은 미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가석방을 좀 노려봐야겠죠. 어, 그런데 뭐 가석방이 쉽습니까? 어쨌건 국민적 공감대를 형성해야 되고 이 대통령 명이 있어야 됩니다. 자, 그동안 이제 대-, 이재용 부회장이 어, 이 백신 관련해서는 또 여러 가지 좀 공로가 있었는데 뉴스에는 막 크게 나오진 않고 있습니다만, 그동안 이제 화이자 회장을 좀 연결을 해줘서 협상의 실마리를 만들어준 것들이 좀 있어요. 정부가 이제 바이오 계열사가 있는 에스케이, 엘지 뭐 이런 기업들의, 어, 주요 기업들의 도움을 요청했지만 요 몸값이 많이 올라갔겠죠, 화이자가. 그래서 화이자 최고위층을 만나, 만나는 것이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삼성이 좀 연결을 해줬고, 어, 그래서 이제, 어, 보면은 정권이야 뭐 몇 년이면 끝나는 거지만 삼성이라는 기업은 구십 년이 다 되는 기업이죠.
이 인맥과 인프라가 있는 게 어쩔 수 없이, 어, 이런 기업들이 힘을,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게다가 이제 대량 생산을 할 수 있는 세계 일 위의 씨엠오 기업이 요 씨엠오 기업인 삼성바이오를 보유하고 있는 것이 바로 삼성이죠. 자, 공장이, 어, 네 개인가 뭐 이렇게 돌아간다는데, 어쨌건, 어, 화이자나 모더나 쪽에 협상 카드와 인맥을 가지고 있는, 있다는 뜻이고, 이제 그 카드를 이용해서 또 이재용이 정부 쪽에, 이재용 부회장이 뭐 가석방 카드를 뭐 제시할 수는 없겠지만 거기에 대한 좀 도움을 좀 얻자 하는 그런 또 의도도 숨어 있을 것이라고 좀 봐지고요. 자, 게다가 이제 삼성 바이오로직스 입장에서도 뭔가 제사 공장에서 나오는 것들이 그동안 협상됐던 것들이, 어, 코로나 치료제 관련 쪽이어서 약간 불안한 요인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모더나라는 확실한, 확실한 제품 생산처, 공급처가 된다면은 세계 일 위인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실적적인 부담에서 뭔가 확실성이, 어, 불확실성이 확실성으로 변하게 되는 것이고, 또 거기에 대한 수급과 함께 주가가 좀 상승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해봤던 것입니다. 자, 뭐 이런 생각들이 뭐 뇌피셜일 수가 있습니다. 어쨌건 저는 저 회원님들에게 삼성바이오로직스를 좀 사둬라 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고, 어, 최근에 장이 안 좋았음에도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차트로는 이렇게 보시면은 구름대를 돌파하는 뭔가 매수 신호가 발생이 됐었다는 겁니다. 자, 제 생각이 틀려도 크게 손해볼 것이 없다는 거죠. 근데 맞으면은 이거는 맞으면 대박이라는 거. 어, 그죠? 자, 근데 그 다음 주가 지나서 이런 이슈가 좀 사라지면서, 백신 이슈가 사라지면서 정부에서 이제 뭔가 백신을 우리나라 기업에서 공급하겠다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그 다음 주엔 좀 사라졌죠. 그리고 주가가 딱 조정이 왔어요. 증시도 뭐 빠지면서 조정이 왔는데 저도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이거 뭔가 틀렸나? 이게 내가 뭐 좀 틀렸나? 어, 아닌가? <laughs> 그런 생각도 들고, 또 뭔가 이제 내용을 차트를 보면은 수급적인 것은 내용을 알고 들어온 기관이나 외인들의 수급이었어요. 자, 근데 그런 것은 포착되었는데 주가가 자꾸 빠지니까 일부러 이제 개미들을 털려고 그런 걸 수도 있고, 뭐 그런, 하지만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라는 회사는 뭐 믿을 만한 회사고 시가총액 상위니까 뭐 손절할 필요는 없는 기업이었죠. 그래서 <clears throat> 보유하시라 제가 말씀을 좀 드렸던 것이 있습니다. 자, 지난주 모더나 생산 관련해서 또 이제 삼성전자에서 긍정도 부정도 하지 않고 있지만 사실상 협상이 진행 중이라는 게, 어, 진행 중이다라고 이제 업계에서는 그렇게 말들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이제 무료 카톡방에서도 그 다음날 그런 뉴스가 나오면서 좀 오르기 시작했을 때 <clears throat> 제가 삼성바이오 안 사세요? <laughs> 라고 좀 언급을 드렸습니다. 자, 매수하신 분들은 다음날 이제 급등 축하드리고요. 저도 이제 확실한 것이 아니었으니까 단언을 할 수는 없었습니다만, 자, 이렇게 차트의 흐름과 수급을 느끼고, 아, 삼바가 뭔가 있구나라고 느끼는 수준의 투자가 <laughs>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자, 어려워요. 주식시장이 배짱도 있어야 되고, 또 이 직관의 예술이죠. 직관의 예술. 이번에 에이치엠엠도 수백 프로의 수익이 났지 않습니까? 제 유튜브를 보신 분들도 최소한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수익을 가져가셨을 것이고, 뭐 명승부사가 제 자랑은 아닙니다만 제가 뭘 했어요? 앨런 머스크도 믿으시냐고, 비트코인 찬양할 때 야 이거 비트코인 그러면 비트코인 들어가지 마라 말씀드렸죠. 결국 비트코인 팔아먹으려는 거다 그랬는데 다음 다음 날 그 뉴스가 났죠. 비트코인 팔았다. 이거. 자, 자 여러분들 어, 보유한 주식들을 이제 보면서 메이저들이 이 팔아먹으려고 그러는 건지 띄우려고 매수를 하려고 누르는 것인지를 잘 판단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어쨌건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의 보유의 입장인 우리 방의, 방으로서는 이제 꽃놀이패죠. 꽃놀이패. 차트도, 차트적으로 좀 보면은 이 저항선이 저 위에 있습니다. 이 돌파할지는 저도 몰라요. 하지만 이제 매수에서 중요한 것은 수익을 봤다는 것이 팩트고, 차트적으로는 보수적 목표, 목표치를 좀 말씀을 드려본다면요, 이미 구십칠만 원 정도를 어, 예측을 했었습니다. 구십칠만 원. 근데 이것을 이제 돌파한다면 더 수익이 나겠죠. 그것은 이제 저 명승부사도 예측이 불가능한 부분입니다. 하지만 돌파하시면, 돌파하면서 더 큰 수익을 보기를 우리 삼성바이오로직스 주주분들의 행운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 명승부사의 주식카톡방 참여하셔서 매주 시황과 관심주 체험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바이오는 역시 삼성이 잘한다 잊지 마시고 삼성바이오로직스 조정 시에는 오히려 한 주라도 관심을 꼭 가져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